안녕하세요. 오늘 가볼 곳은 마두동 백마마을 6단지 벽산 아파트입니다. 이곳 가본 지가 한 6개월, 7개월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는 소형 평수부터 대형 평수까지 구성이 되어 있는 곳이죠. 그동안의 가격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서 내 집 마련의 기회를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벽산 아파트가 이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백마역이 바로 한 5, 6분 거리에 있지요. 그리고 이제 이 아파트 옆으로 이 산책로 공원이 형성되어 있죠. 이 공원길을 따라서 마두역을 지나가면 바로 또 이 호수공원으로 갈 수가 있고, 현재 이 백마역도 지금 현재는 더블 역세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변에 보시면 이 백마초등학교가 바로 단지 뒤쪽에 있고요. 또 이제 이 백마중학교 한 6, 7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학교 가기도 좋고, 단지 앞쪽으로는 보시게 되면 바로 여기가 이 백마마을 학원가입니다. 그래서 아이들 공부하는데도 상당한 도움이 되는 그런 위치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아파트 단지 정보를 보시게 되면 94년도에 입주를 했고요. 총 438세대가 되겠습니다. 주차 대수는 584대, 세대당 1.33대가 되겠고요. 용적률은 183% 적용이 됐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네 가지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전용면적 59.93제곱미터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2021년 2년도 보시면 정점을 찍었죠. 그래서 거래가 거의 없다가 23년도 1분기에 가격 조정을 받은 금액으로 4억 선에서 거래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9년도에는 5개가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는 3억, 최저가는 2억 6천에 됐죠. 20년도에는 11개가 거래가 되면서 3억 9,700 최고가로 거래가 되고 최저가는 2억 7,800에 됐습니다. 21년도 5개가 거래가 되면서 5억 3천까지 큰 폭으로 상승을 했고요. 최저가는 3억 7,500에 됐습니다. 그리고 22년도 5억 1천에 하나가 거래가 됐고요. 23년도 3개가 거래가 되면서 큰 폭으로 조정을 받았습니다. 최고가가 4억 3천, 최저가가 4억에 거래가 됐고요. 그리고 24년도에는 2개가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4억 1,700, 최저가는 4억 1,700 똑같은 금액으로 거래가 됐네요. 그리고 현재 매물호가는 4억 3천에 나와 있고요. 지금 20년도 최고가가 3억 9,700, 21년도 5억 3천이니까 여기는 21년도부터 가격 상승이 큰 폭으로 이루어졌다.
보시면 됩니다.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21년도에 큰 폭으로 거래가 됐고 20년도에는 정상적인 가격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현재 지금 4억 3천 매물호가가 나와 있고요. 거래량은 4억 1,700입니다. 거의 20년도 가격까지 지금 거의 내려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매물들은 매입을 하셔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20년도 가격 움직이기 전 가격이기 때문입니다. 전용면적 84.90입니다. 이것도 지금 가격 조정을 크게 받았죠. 지금 보시게 되면 22년도 전반기 1분기 정도 큰 거래가 됐다가 여기는 거래가 거의 없었죠. 그러다가 23년도에 지금 가격 조정을 받아서 5억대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19년도에는 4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4억 300, 최저가가 3억 4,800. 20년도에는 17개가 거래가 되면서 7억까지 큰 폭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저가는 4억에 거래가 됐고요. 21년도 5개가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7억 1천, 최저가가 6억 4천에 됐고요. 22년도 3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7억, 최저가가 6억 5천. 23년도 3개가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5억 9천 5백, 최저가가 5억에 됐고요. 24년도 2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5억 1,500, 최저가가 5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현재 매물호가는 5억 6천에 나와 있고요. 지금 5억 6천에 나와 있는 매물이라고 그러면 사셔도 되겠죠. 지금 보시게 되면 20년도 최고가가 7억입니다. 그러면 이 평형대는 20년도 중반, 그러니까 3분기부터 가격 상승이 크게 일어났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현재 매물가 5억 6천이면 이 20년도, 19년도 중반 가격, 20년도 초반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용면적 101.88입니다. 19년도에 8개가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5억 1,800, 최저가가 4억 8,100. 20년도에는 11개가 거래가 됐네요. 최고가가 7억 1,000, 최저가가 5억 500에 됐습니다. 21년도 3개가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8억 3천, 최저가가 7억 8천에 됐고요. 22년도 8억 3천에 하나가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23년도 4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7억 4천, 최저가가 6억 2천에 거래가 됐고요. 24년도 6억 4천에 하나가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물호가 6억 9천에 나와 있고요. 이 평형대도 보시면 20년도 최고가가 7억 1천, 현재 매물호가는 6억 9천입니다.
24년도에 거래된 것이 6억 4천이고요. 지금 6억 9천이면 이 정도 선이죠. 그렇기 때문에 21년도, 2년도 중간 지점 가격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용면적 134.90입니다. 19년도에 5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5억 9,700, 최저가가 5억 1,500. 20년도에는 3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6억 4,500, 최저가가 6억 2,300에 됐습니다. 그리고 21년도 큰 폭으로 상승했죠. 9억 9천까지 상승을 했고 최저가는 9억 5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22년도 2개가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9억 5천, 최저가가 9억 1천. 23년도 거래가 없었고요. 현재 24년도에는 7억 5천에 하나가 거래가 됐습니다. 큰 폭으로 지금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물가도 7억 5천, 2평대로 7억 5천이면 조금 그 기회를 보셔도 나쁘지 않을 듯한 가격입니다. 이렇게 해서 마두동 백마마을 6단지 벽산 아파트를 둘러봤습니다. 여기도 전반적으로 가격 조정을 크게 받았고 올 하반기 지나면서 아마도 내 집 마련의 기회를 보셔도 나쁘지 않을 듯한 그러한 가격으로 지금 내려와 있습니다. 그리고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면 좋은 매물을 잘 선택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